우리가 인생에 살다 보니까 족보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목회를 하니까 결국 이제 결혼할 때쯤 되니까 믿음도 중요하지만 다 집안 따지고 그러는 거는 그냥 인지상정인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뭐 믿음이 <laughs> 좋아도 보니까 막판 되니까 조금은 세상적인 모습을 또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그 집안에 자라온 환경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또 중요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보면은 진짜 아빠랑 아들은 붕어빵이고 엄마랑 딸은 진짜 정말 무슨 찐빵같이 똑같아요, 다. 그래서 보면은 야, 정말 그 말이 또 틀린 말도 아니구나 라는 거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제가 처음부터 시작했던 이야기, 이야기처럼 비록 우리가 좋은 곳에서 자라지 못했다 할지라도 여러분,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심삼대라는 제목도 그런 의미에서 적었습니다. 비록 우리가 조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다 할지라도 작심, 우리가 마음을 먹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갈 때 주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 족보에 놀라운 역사하심을 우리 주심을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 자녀들에게 제일 물려줄 수 있는 좋은 거는 뭐냐? 바로 이 족보입니다. 어떤 족보냐? 믿음의 족보입니다. 우리가 어제 본 것처럼 이 함의 집안, 니므롯의 집안, 뭘 물려줬어요? 바벨탑을 쌓을 정도로 대단한 기술을 가지고 있었고, 그 뭐라 그럴까요? 정말 당시의 모든 기술을 다 집약해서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을 만큼 대단한 문명을 발달시키고, 뭐라고 할까요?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했지만 결국에는 믿음을 물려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물려주지 못하니까 어떻게 됐다고 그랬어요? 그 흩어짐을 면하자고 세운 바벨탑은 그들의 기술의 상징이며 힘의 상징이며 모든 부의 결정체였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한 채 저주받고 세상으로 흩어지는 것밖에 하지 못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되는, 제가 사실은 이제 저거를 십 절부터 읽어야 되는데 너무 계속 낳고 낳고 또 낳고 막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중간에 자른 겁니다. 오늘 사실 셈의 이 가문이 어떻게 이제 셈에서 데라를 거쳐서 아브라함으로, 그 다음에 다윗으로, 이제 나중에 훗날에는 다윗의 아들 누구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까지 어떻게 이것이 한 라인으로 가게 되는지 오늘 그 근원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은 경우에는 우리 아브라함부터 십이 장부터 출발하지만 사실 십이 장보다 더 중요한 것도 하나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가문에서 출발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보다는 그 족보가 시작되는 우리 십일 장 후반부부터 오늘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많은 축복을 받았길래 이 아브라함이 그렇게 대단하게 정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아브라, 아버지, 아브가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비슷하죠, 우리랑. 아브, 라함 해갖고 모든 민족의 아버지라고 불림을 받게 됐는지 오늘 여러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제 아브라함이 대단한 집안에서 출발한 것 같은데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의 어, 아버지 데라의 삶 자체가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 시작. 데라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당시 지금이야 그렇지 않지만 그 당시는요, 애를 하나 낳는 게 곧 뭐예요? 노동력입니다. 아이를 낳는 것이 노동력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많이 낳, 우리 옛날에도 뭐 지금이야 뭐 하나 둘이지만 옛날에 우리 할아, 아버지 때 이때 보면 다 뭐 팔남매, 구남매, 십이남매인데 뭐 세 명은 먼저 가고 뭐 이런, 그래서 상상을 할 수 없는, 아니 어떻게 여덟 명을 키웠어요? 물어보면은 그냥 키운 게 아니라 자기들이 자랐대요. 자기가 자기 먹을 건 다 갖고 태어난다고. 어떻게 먹을 걸 갖고 태어날까? 다 나는 먹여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그때는 그랬나 봐요. 그래서 하여튼 한 명을 낳으면 그게 노동력이기 때문에 삼 대가 다 같이 살다 보니까 많이 낳는 것이 곧 경쟁력입니다. 근데 놀라운 거는 지금 저 우리 족보가 있는 저 십일 장 우리 삼십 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요. 아, 십일 장을 한 십 절부터 이렇게 쭉 보면요. 대부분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아이를 낳습니다. 그래가지고 누가 서른두 살에 누구를 낳고 스물아홉에 누구를 낳고 우리가 읽은 거에 다 그렇게 나와 있는데 유독 데라만 몇 살에 낳았다고요? 칠십 세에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습니다. 남들보다 무려 반 이상, 곱하기 이만큼 늦게 시작한 겁니다. 아까도 제가 얘기한 것처럼 당시 자녀가 곧 재산이었는데 이 재산 축적을 남들은 지금 한 스물세 살에 대학 졸업하고 나서부터 저기에 딱 취직해가지고 그때부터 막 돈 벌고 그때부터 아파트 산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우리로 지금 한 오십 넘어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이제 돈을 모으겠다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경쟁 사회에서 아주 늦게 출발하는 좋지 않은 출발이었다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섬에 선교지 가게 될 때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들었던 얘기가 그겁니다. 다 지금 대학원 가가지고 안수 이제 목사 되려면은 대학원 가고 그러고 나서 그거 졸업하고 나서 강도사하고 이렇게 해서 안수를 받아야 되는데, 아니 이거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그 스물네 살, 다섯 살 그때 선교지 나가면은 언제 돌아와가지고 언제 공부할 거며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안수 받냐, 너무 늦어진다.
삶의 출발이 늦어지니까 그거 좋은 결단이 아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서 공부 끝내고 결혼하고 그러고 둘이 같이 나가라. 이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진짜 갔다 오니까 저는 뭐 주님께서 드라마틱하게 인생을 확 바꿔주셔가지고 비록 한 몇 년 늦게 시작했지만 돌아오면은 더 공부도 빨리 끝내고 애기도 더 빨리 우리 결혼도 빨리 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예전에 제가 아는 분이 우리 그 대학 다닐 때 이 자매가 서울여대를 다녔는데 거기 교수님 유명한 분 한 분 있습니다. 기독교인 유명한 교수님 한 분 계신데 자기가 이제 교회 가는 것 때문에 너무 못해가지고 좀 레포트를 조금 한 주만 늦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대요. 그랬더니 그 교수님이 하는 말이 상급은 하늘 가서 받고 여기서는 그냥 C를 받아라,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래요. 그 참 예수 잘 믿는 그분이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이분이 좀 상처를 받았는데 나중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그게 뭐예요? 대가 지불입니다. 제가 그렇게 하나님 와서 열심히 가서 사역하고 들어오면은 뭐 바로 그냥 모든 일이 다 풀릴 것 같았는데 천만에요. 다시 와갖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된다. 남들보다 늦어지는 거 맞는 말이더라고요. 결혼도 남들보다 늦게 하고 목사 안수도 남들보다 훨씬 늦게 받고 그래가지고 다 늦게 출발했습니다. 그게 다 어떻게 보면은 대가 지불이고 필요한 나이. 오늘 데라도 어떻게 했다고요? 예, 누려 남들보다 곱하기 이가 넘는 그 시기로 늦게 인생을 출발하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생이 그렇게 해서 잘 되면 다행인데요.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고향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하, 세상에 데라의 아들 하란, 즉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 아브라함의 형제 중 하나였던 하란이 아버지보다 먼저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예전에 어르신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자식이 먼저 죽는 것은 부모의 가슴에다가 대못을 박는 거라고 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축복의 가문에서 그 늦게 낳은 아들, 그 칠십에 낳은 아들 중에 하나가 먼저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먼저 그 축복의 가문이라고 말한 그 가문이 그렇게 됩니까? 아마 사람들이 말 많이 했을 겁니다. 그 제가 그 옛날에 이스라엘에서 있었을 때 그 미국인 선교사님 한 분 계셨습니다. 필립이라고. 이름이 필립으로 기억나는데 필립하고 하이디였던 것 같은데 그 가문, 그 가정이 그 당시 한 십오 년 가까이 그 이스라엘에 계셨습니다. 그래서 막 열심히 사역하셨죠.
그 미국에서 그 잘 살다가 와가지고 그 좁은 집에서 살면서 딸 셋 키우면서 열심히 아주 사역해 갔는데, 저도 그때 그 딸들이 참 기억이 나요. 특히 막내딸 그 참 이뻐가지고 우리가 다 사랑하고 막 그랬습니다. 근데 그 셋째 딸 아비가일이 그 버스 타고 이제 이렇게 가는데, 그때가 한참 인티파타 해가지고 막 맨날 싸우고 테러 날 때였는데, 그 셋째 딸 가다가 그 테러, 테러가 그 뭡니까 버스를 자폭 테러를 하는 바람에 거기 있다가 그 막내딸이 그 하나님 앞에 먼저 갔습니다. 그때 열여섯 살인가 그랬는데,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그냥 다 충격을 받아가지고 같이 막 기도하고 그랬는데, 물론 믿음으로 극복하셨지만 그때 한번 예배 때 만났는데 무슨 선교사고 뭐고 그게 어디 있습니까? 무슨 뭐 목회자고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만큼 슬픈 게 없어요. 같이 막 울고 했던 그 기억이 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데라라고 하는 이 아브라함, 이 온 인류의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 가정에 남들보다 늦게 출발하고 또 출발했는데 출발하자마자 이런 어려운 일들이 닥치게 되는 것을 가리켜서 사람들이 아마 쑥덕쑥덕거리면서 야, 뭐, 뭐 별 수 없네, 뭐, 그 뭐 별 수 없네, 뭐 아무리 예수 믿으면 뭐하냐, 뭐 이렇게 되는데 라고 이야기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한번 기다려봤겠죠. 뭐 기다려보면 뭔가 있겠지, 좋은 일이 있겠지라고 했는데 삼십이 절에 허무하게 하, 이 데라의 삶이 끝이 납니다. 우리 삼십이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요 지명이 총 세 개가 나옵니다. 갈대아 우르, 고향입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가지고 지금 가나안으로 가는 그 도중에 하란이라는 땅에서 뭐예요? 가나안을 보-, 가지 못하고 그냥 물론 뭐 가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는지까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뭔가의 꿈을 이루지 못한 채 중간에서 그 삶이 마감됩니다. 우리 지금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이제 한, 한국에서 내 미국 간다라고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바로 영주권이 안 나오니까 무슨 뭐 요즘 옛날에 많이 글로 갔더라고요. 아르헨티나나 브라질 쪽으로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어떻게 빨리 해가지고 내가 미국 반드시 들어간다 그랬는데 결국에 들어가지 못한 채 가서 늦게 결혼하고 또 애기 하나 낳으려고 했는데 낳았는데 또 그 아이가 죽고 하면서 거기서 결국 미국은 바라보지 못한 채 거기서 그냥 삶이 끝나버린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많은 요즘 가장들의 삶과 똑같습니다. 옛날에 꿈이 뭡니까 그러면은 어렸을 때 꿈이 뭡니까 그러면 하, 나는 뭐 음악가가 되는 거야. 나는 한번 뭐 멋지게 한번 뭐 여행 다니면서 한번 멋진 인생 살 거야. 나는 아마 뭐 정치인이 한번 돼볼 거야. 나는 한번 뭐 부자가 돼가지고 한번 세상에 요트도 한번 사보고 해보겠다고 그랬는데 막상 인생이 시작되니까 그냥 남들 따라가는 것도 힘들어요. 무슨 뭐 꿈을 이루는 거는 둘째고 먹고 사는 것도 너무 힘든 겁니다.
꿈을 뭐 대단하게 이루는 거는 그 이제 뭐 완전히 그냥 딴 얘기가 돼버리고, 그냥 하루하루 애들 자식들 먹이고 그냥 하루하루 집값 내면서 그 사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게 아둥바둥 하다가 가나안은 고사하고 그냥 거기서 내 삶이 마쳐졌다라는 겁니다. 예전에 같이 사역했던 목사님 한 분이 이제 조금 나이가 있는 이제 오, 육십 대, 오, 육십 대 이제 남자 그 반 이제 맡아갖고 한 분이 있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야, 이게 여자 갱년기보다 남자 갱년기가 더 무섭다. 아, 이거 뭐 남자가 무슨 갱년기가 있냐고 그랬더니, 야, 오늘도 어떤 분 오토바이 산다는 거 말렸다는 거예요. 그래, 이게 이게 이제 막판에 이제 한 오십, 이제 애들 다 크고 이러니까 이제 뭐예요? 너무 이제 아까운 거. 내가 도대체 뭘 했나 지금까지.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그걸 언제 고등학교 때 하고 싶었는데 못했던 거 있잖아요. 가와사키 하나 산다 해가지고 사는데 와이프들이 어떻게 해요? 니 가와사키 사고 나가는 순간 내 너하고 이혼이다. 왜? 그 오토바이 타면 그 나이에 오토바이 타면 다 죽습니다. 그래서 그 어렸을 때부터 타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못 타다가 나이 이제 오십 넘어가 육십 다 돼가지고 이제 이거 꿈을 이루겠다라고 가와사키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계셔요. 남아 남자 갱년기 무섭다고. 그거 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허무한 겁니다. 한 번도 내가 쉬지 않고 가족을 위해서 내 진짜 한 번도 쉬지 않고 내 딴 생각 한 번도 안 하고 내 정말 내 모든 젊음을 다 팔아가지고 내 서른 살 때 미국 와가지고 진짜 내 정말 다 했는데 다 이제 끝나고 나니까 아무것도 안 남은 것 같아요. 그래도 엄마는 자식들하고 막 놀러도 다니고 <clears throat> 수다도 떨러 다니고 그러는데 아무것도 친구도 하나도 없고 그냥 남아 있는 거라면은 <clears throat> 내가 인생을 버텨고 버틴 주름살밖에 안 남은 거야. 아무것도 두 손에 안 남고. 옛날엔 그래도 취미생활도 하고 옛날엔 그래도 내가 노래도 잘 부르고 했는데 두 손에 남은 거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나이 먹은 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데라가 바로 어떤 어떤 면에서는 이렇게 삶이 허무하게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다 결과를 놓고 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아버지라고 그러지만 결과를 보고 나니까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죠. 만약에 그 동시대에 아브라함 가문의 바로 옆집에서 우리가 그 하란 땅에서 같이 살았다라고 하면은 이 데라한테 뭐라고 얘기했겠습니까? 참 불쌍한 아저씨, 아저씨 와가지고 그 인생의 희노애락 다 겪다가 저렇게 가셨구나라고 아마 이야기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가문의 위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 참 삼십 절 오늘 본문이 덜커니 하고 끝이 나는 게 어떻게 끝이 납니까? 삼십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결정적으로 아브라함 가정에 믿음의 이제 조상이 돼야 되는데 믿음의 조상이 되는 그 근원이 없는 겁니다. 지금이야 뭐 결혼 늦게 하고 뭐 라이프 스타일이 있으니까 뭐 우리는 뭐 그냥 딩크로 살겠다 해가지고 double income no kid 해가지고 뭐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겠다고 no problem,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 당시는 여러분 이것은 큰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존재 자체가 없어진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지금이야 뭐 문제가 없지만 그때는 아무 문제가 없, 그때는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더 마음이 아픈 거는 뭐냐면은 이 족보 제가 십일 장 십 절부터 쭉 읽으면요, 무슨 놀리는 것도 아니고 다 A가 B를 몇 살에 낳고 B를 낳은 후에 또 누구를 낳고 이러면서 계속해서 뭐 그냥 아무 그냥 그거 없이 다 모든 것들이 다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믿음의 조상이라고 정작하는 본인은 막판에 뭐예요? 삼십 절이 저렇게 딱 하면서 마무리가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아는 교수님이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 참 아기가 없으셨는데 자기가 딴 때는 다 괜찮았는데 어느 날 차를 타고 딱 가는데 마돈나가 임신했다는 말을 딱 뉴스에서, 아빠가 누군지 뭐 잘 뭐 명확하지 않은 마돈나 임신했다는 얘기를 딱 듣고 교수님이 그때 막 우리 앞에서 우셨어요. 아니 어떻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데 마돈나도 임신을 하는데 내가 안 되냐 그러면서, 이게 안 당해보신 분들은 모르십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막 그렇게 어려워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뭐예요? 당연하게 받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본인에게는 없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우리 삼십 절은요 그냥 저 때 딱 하고 그냥 끝나는 게 아닙니다. 저 때가 뭐 한 칠십 세 정도쯤이라고 보면은 그러고 나서도 거의 이제 수십 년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 그들에게는 이 어려움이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론적으로 뭐예요? 부름을 받았다라고 그랬는데 결론적으로 뭡니까? 남들보다 늦게 시작하고 남들보다 그 자녀를 잃은 고통이 있고 결국에는 아버지는 중도에서 그냥 거기서 그 삶이 끝나지고 이제는 뭐예요? 두 부부가 그냥 조카, 자기가 죽은, 죽은 자기 형제의 아들 롯 데리고 그냥 정처 없이 이제 그 땅을 향해 가야 되는 그, 그 직전의 시점이 바로 이 십일 장 마지막의 시점입니다. 인생이 그냥 초라하게 마무리되어질 수밖에 없는 그 부족한 시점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제 십이 장이 시작됩니다. 십이 장이 어떻게 시작되죠? 십이 장에 나온 첫 단어가 뭘까요? 십이 장의 첫 단어가 뭘까요? 여러분, 그건 이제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살짝 미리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다 이제 주어로, 이 모든 그 부르심의 주어로 갑자기 지금까지는 그냥 뭐 자기들끼리 내놔고 어디 이상한 하란 땅 같은 데서 살고 먹고 죽고 살고 막 하는 그 복잡한 인생의 실타래가 여기저기 막 걸려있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풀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인생이 그냥 끝나나 했는데 거기서 십이 장 일 절에 이제 하나님이 그들의 인생의 주어로 동작, 등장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런 좀 초라하고 좀 어떻게 보면은 잘 풀리지 않고 어떻게 보면은 슬픔이 있고 어떻게 보면은 축복해 주신다고 그랬는데 전혀 열리지 않는 것 같은 인생의 그 실타래 때문에 괴로워하고 계신 분들 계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늦어도 늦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주어가 등장하면서 이제 아브라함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사래에서 사라로 변경시켜 주시면서 하나님의 두 손에 붙들림 바 되는 정말 초라한 인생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바 되어 어떻게 해요? 놀라운 어드벤처러스한 인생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 하나님은 부르셨고 아브라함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로 형언할 수 없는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기도하기는 우리 퀸즈한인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잡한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우리 오늘 한번 같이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성령이여, 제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 허탄한 것에 마음을 놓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내 삶이 오직 주님께만 있사오니 기다리겠습니다. 주님이 주실 때까지 반드시 기다리겠습니다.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함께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좀 일찍 빨리 마쳤습니다. 우리 함께 나중에 찬양하고요, 우리 여기 다 올라와서 우리 함께 무릎 꿇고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께서 오늘 주시는 은혜가 우리 퀸즈한인교회 공동체 가운데 충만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성령께서 말씀하셔서 우리가 오직 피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모두가 주를 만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그 위대한 인물의 삶을 먼저 봤는데 아무 별 볼 일 없으며 오히려 그곳에 고난과 아픔이 있었고 기다림과 초조함이 있었으며 하나님 앞에 누구도 알 수 없는 그 어려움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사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함께 기도할 때 놀라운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